네, 산불이 비상입니다. 현재 산불 경보 경계 단계가 발령 중인 가운데 합천과 화순, 부여 등지로는 화재 진압 중인데요. 현재 영동과 영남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 오전까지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산지를 중심으로는 순간적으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안팎의 돌풍이 몰아치겠습니다. 더 이상 불이 나지 않도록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살짝 내릴 텐데요. 비의 양이 워낙 적어서 대기의 건조함은 계속되겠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 서울 등 그 밖의 중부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이 예상되고요. 곳에 따라 벼락과 돌풍이 동반될 수 있겠습니다. 덩달아 공기도 탁해지겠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과 영서, 충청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예상되고요. 서쪽 지역은 밤 한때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며 포근하겠고요. 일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